안녕하세요. 오늘은 되게 재밌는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그런 제품인데요. 짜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것은 바로 DJI에서 나온 오즈모 액션캠이에요. 제가 혓바닥에 혓바늘이 나가지고 발음이 지금 되게 이상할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생일이에요. 저는 또 온라인으로 쉽게 시킬 수 있는데 굳이 꼭 오프라인에 가서 이게 잘 되는지 확인을 하고 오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들겨보자는 마음으로 <laughs> 남대문까지 갔다 왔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오즈모 언박싱 시작해보겠습니다. 엄청 조그매요. 거의 약간 아이폰 케이스만큼 조그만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사기까지 사실 되게 많은 리뷰를 비교해봤거든요. 특별히 제가 오즈모 이 액션캠을 선택한 이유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액션캠 중에서 이렇게 셀피가 가능한 것이 이 오즈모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즈모가 듀얼 스크린을 장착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보여야 이렇게 촬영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브이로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브이로그용으로 저는 이거를 선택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오디오나 약간 여러 가지로 이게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그걸 뭐라 그러지? 기대? 기대를 다 맞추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방수 기능이 탑재가 돼 있고 수중 11m까지 이렇게 자동으로 방수가 되기 때문에 마이크 소리가 약간 먹먹하게 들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직접 수영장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액션캠들 보면은 이렇게 되게 와이드하게 나오는 건 너무 좋은데 이렇게 뭔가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왜곡이 돼가지고 이쪽 얼굴은 물고기처럼 눈 사이가 먼 게 그게 좀 제 취향이 아니어가지고 그런 왜곡을 줄여주는 기능이 있다고 해서 특별히 이거를 선택하게 되었거든요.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렇게 찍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 스타일이다 보니까 지나가면서도 사실은 많이 이렇게 찍었었는데 이렇게 핸드폰으로 그렇게 지나가면서 찍으면은 항상 손 떨림이나 이런 제가 걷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이 울렁울렁거림을 다 이렇게 찍게 돼서 보시는 분들이 되게 현기증을 느끼게 <laughs> 되는 그런 앵글들을 많이 선사했었는데요. 그래서 손떨림 방지가 얼마나 있는지가 또 저한테 되게 관건이었어요. 근데 이 손떨림 방지가 특별히 또 동영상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굉장히 스무스한 느낌으로 이렇게 잘 되는 영상들을 봤는데 그것도 제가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액션캠을 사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는 사실 이 디자인이 나온다고 해서 막 기다리고 그랬던 건 아니고요. 제가 사려고 할 때 이렇게 출시가 5월 17일인가 됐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되게 운 좋게 얼리 어답터가 <laughs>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기존의 고프로나 또 다른 소니 X3000을 쓰고 계시는 분들도 이렇게 계신데 그거랑 비교해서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먼저 박스 안에 뭐가 들었는지 같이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어플로 바로바로 옮길 수가 있어요. 어플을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이게 뜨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기기를 연결해가지고 지금 화면에 뭐가 나오고 있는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것도 좀 이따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큰 화면에 또 이렇게 앱으로 연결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말하는 거하고 2초 정도 좀 늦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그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보는 것도 한 2초 늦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렇게 찍는 이유는 오디오가 잘 나오고 있는지 이렇게 핸드폰으로 저는 찍었는데 그거하고 비교해서 이렇게 보는 영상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리뷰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너무 어설프지만 되게 신기한 게 이 셀프 캠으로 볼 때는 제 왼쪽이 왼쪽으로 보이는데 이쪽 이 화면에는 그렇게 안 나와요. 이것도 또 하는 방법이 있는 건가? 여기에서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되게 신기해. 컬러 이런 것도 돼요. 아, 이거 촬영할 때는 또 안 되네.